종아. 네, 안녕하세요. 꿈멘토 유종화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와 평생교육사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이 전 시간에는 이 평생교육사라는 자격증, 그리고 직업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오늘은 이 자격증을 어떻게 취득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. 평생교육사 자격증은 일 급에서 삼 급까지 급수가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취득하시는 이 급을 집중적으로 알아볼 거고요. 이 평생교육사 자격증 이 급 취득 방법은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으니까 제가 최대한 빠르게 요점만 쏙쏙 골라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려운 부분이 딱 하나 있긴 한데 그건 제가 마지막쯤에 그걸 어떻게 극복하는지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우리의 꿈을 이루기 위해 가봅시다. 네, 우선 이 평생교육사 이 급 자격증의 취득 조건을 말씀드리면 전문대 학력자 이상부터 취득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만약 고등학교 졸업자의 학력이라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평생교육사 자격증 이수 과목과 전문대 학위를 같이 취득해 주시면 되고요. 그렇게 취득 조건을 갖추면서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점은 바로 이수 과목이겠죠. 평생교육사 이 급 자격증 이수 과목은 총 열 과목입니다. 이 중에서 다섯 과목은 전공 필수, 다섯 과목은 전공 선택 과목이고요. 네, 숫자도 아주 외우기 쉽죠. 그래서 이 자세한 과목들은 제가 잠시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열 과목 중에 한 과목은 실습 과목, 나머지 아홉 과목은 전부 온라인 강의로 진행됩니다. 온라인 강의는 학점은행제 원격 평생교육원에서 이수하게 되시는데요. 이름 그대로 출석부터 수업, 시험, 과제 등 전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시거나 다른 걸 병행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실습 과목의 경우에는 먼저 연계해드리는 사이버 대학교에서 오리엔테이션과 세미나를 듣게 되시고요. 그 세미나에서 교수님이 지정해주시는 기간 안에 실습을 나가시게 됩니다. 실습을 나가시는 기관의 경우 집 근처로 안내해드리면 직접 전화하셔서 일정을 조율하신 다음에 나가시게 되고요. 직장인들을 고려해서 저녁이나 주말에도 가능하니까 그 부분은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실습 시간은 총 백육십 시간이고요. 매일 여덟 시간씩 나간다고 가정했을 때 사 주 정도가 걸리는 시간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평생교육사 이 급 이수 과목들을 이수하시는 데 걸리는 기간은 총 두 학기, 그러니까 칠에서 팔 개월 정도 걸리게 됩니다.
보통은 실습을 두 번째 학기 때 나가게 되기 때문에 첫 학기에 온라인 강의를 일곱 과목에서 여덟 과목 정도 최대한 많이 들어두시고 그 다음 이 학기 때는 실습과 남은 온라인 강의를 듣는 쪽으로 진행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걸리는 기간이나 이수 과목은 적은 편인데 주의사항이 딱 한 가지 있습니다. 그건 바로 평생교육사 이 급 자격증을 정상적으로 취득하시려면 모든 과목들의 성적이 총 팔십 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직장을 다니시거나 다른 걸 병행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성적에 대한 부담이 좀 크겠죠. 그래서 그런 성적에 대한 부담을 덜어드리고 최대한 수월하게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도록 저처럼 멘토가 옆에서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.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는 직접 문의를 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요. 그 외에 궁금하신 부분도 아래 댓글창이나 링크나 연락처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유익한 영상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쫑아.